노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진짜 위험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심장질환이나 암을 떠올리지만 사실 생각보다 훨씬 흔하고 훨씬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5, 즉 낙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낙상은 왜 의외로 위험할까? 낙상, 즉 넘어지는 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에게는 그 영향이 훨씬 크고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노인은 근력과 균형 감각이 약해지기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쉽게 다칠 수 있는데요. 특히 엉덩이뼈 골절, 척추 손상, 머리 부상은 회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 합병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은 노인의 삶을 가장 크게 바꾸는 사건이 바로 한 번의 낙상이라고 말합니다. 2. 낙상이 가져오는 연쇄 반응. 낙상 사고가 무서운 진짜 이유는 단순히 다치는 것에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첫째, 낙상 후 움직임이 줄어들면 근육이 빠르게 약해집니다. 둘째, 통증 때문에 활동량이 줄면서 체력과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장기간 침상 생활이 이어지면 욕창, 폐렴 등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넷째, 낙상 이후 넘어질까 두려워 다시 걷지 않으려 하는 심리적 위축도 나타납니다. 즉, 한 번의 낙상이 육체적, 정신적, 생활적 악순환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점이죠. 3. 그래서 더 무서운 곳은 집 안, 그래픽집 내부 미끄러운 화장실, 턱, 조명 부족. 낙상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장소는 의외로 바깥이 아닌 집안입니다. 특히 위험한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 욕실 물기가 있어 미끄러지기 쉬움. 침실 주변 어두운 조명, 낮은 턱. 거실 러그, 전선, 작은 물건. 계단 난간 부족, 미끄러운 표면. 매일 사용하는 공간이지만 조금만 방심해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4. 낙상을 예방하는 간단한 방법. 좋은 소식은 낙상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집안 정리정돈, 바닥의 장애물 최소화, 조명 개선, 밤중 이동을 위해 약한 수면 등 설치, 미끄럼 방지 매트 욕실 주방 현관에 배치, 난간 설치 계단이나 화장실의 필수적, 적당한 스트레칭과 균형 운동 몸의 안정성 유지에 도움, 착용하는 신발 점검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신발 착용. 특히 집안 환경을 조금만 바꿔도 사고 위험을 눈에 띄게 줄일 수 있습니다. 낙상은 갑작스럽게 찾아오지만 그 영향은 생각보다 오래갑니다. 하지만 예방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혹은 여러분 자신을 위해 오늘 집안을 한번 점검해 보는 건 어떨까요? 노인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의외의 것, 5. 이제 여러분은 그 5가 무엇인지 아셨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큰 안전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